다들 이렇게 얘기하죠? 옆으로 자면 팔자주름이 생긴다? 과연 O일까요? X일까요? 안녕하세요. 팜코입니다. 저는요, 팔자주름이 너무 심해요. 옆으로 잤더니 그런가 봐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도 항상 옆으로 자거든요. 이쪽으로요. 아무리 반듯하게 자려고 해도 자다 보면 옆으로 또 옆으로 그렇게 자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팔자주름 없습니다. 옆으로 자면 여기를 이렇게 누르니까 팔자주름이 생긴다고 흔히들 얘기하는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팜코가 십 년 동안 주름을 연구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얼굴을 만져봤잖아요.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샵에 신규 고객들이 오시면 먼저 상담을 하잖아요. 음, 이제는 얼굴 색이나 또 모공, 근육 상태만 봐도 그 사람의 체질이나 습관까지도 대충 아는데요. 초창기에는 상담이나 또 대화를 통해서 많은 질문을 했답니다. 음, 본인의 피부 고민이나 또 습관에 대해서요. 고객님, 팔자주름이 오른쪽이 심한데 혹시 오른쪽으로 주무세요? 하고 물어보면 한두 명 정도는 네, 맞아요. 그렇게 하시고요. 아니요, 저는 반드시 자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세 분 아니면 네 분 정도 되고, 아니요, 저는 왼쪽으로 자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반절이 넘었답니다. 옆으로 자는 것과 팔자주름과의 관계는 꼭 그렇지는 않다는 걸 알아냈답니다. 그럼 팔자주름은 어떻게 생기는 걸까? 고민 많이 했겠죠? 나름 연구를 하다 보니 어, 깊은 주름, 특히 팔자주름은 근육과 관계가 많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다시 또 모니터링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오른쪽 팔자주름이 더 크신 분한테 혹시 오른손잡이세요? 라고 물었더니 네, 맞아요 하시는 분들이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로 좁혀지더군요. 그렇다고 백 퍼센트 다 맞아떨어진 건 아니니까 다시 또 연구를 해봤죠. 드라마에 배우들 얼굴도 많이 보고요. 지나가는 사람들 얼굴도 유심히 보고요. 또 엘리베이터에서도 그렇고 어, 아무튼 사람들 얼굴을 유심히 관찰한 결과 팔자주름이 어, 유난히 더 큰 쪽의 얼굴을 보면 여기 저작근 있죠. 이쪽 턱 근육이 다른 쪽보다 더 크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음, 음식 씹는 것과 관련이 많구나.
<laughs> 대부분 모든 근육 활동을 오른손잡이면 오른쪽으로 치중하게 되고 또 왼손잡이면 왼쪽으로 많이 치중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오른손잡이인데 왼쪽으로 씹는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왼쪽이 더 컸어요. 팔자주름이. 팔자주름뿐만이 아니라 미간주름도 그렇고 이마주름도 그렇고 어, 또 턱도 왼쪽이 더 컸고요. 턱 비대칭도 더 심했다는 거죠. 오른손잡이나 왼손잡이 이거는 거의 고치기 힘들지만 어, 음식 씹는 거, 저작권 운동하는 거, 그거는 습관을 고칠 수 있잖아요. 음, 평소에 한쪽으로만 씹지 말고 양쪽, 왼쪽도 씹어보고 오른쪽도 씹어보고. 처음엔 아마 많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저도 경험상 벌도 씹고요. 음식 맛도 잘 모르겠고 그러더니 어, 이제 껌 씹는 운동부터 조금씩 조금씩 습관을 들이니까 어, 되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어, 이쪽 저쪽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면 어느 한쪽만 근육을 키워주는 거는 예방할 수 있답니다. 팔자주름의 주 원인은 표정입니다. 여기 하안면 입과 턱 쪽에 힘을 빼고 자연스럽고 편안한 표정 습관을 들이셔야 팔자주름을 만드는 나쁜 근육이 생기지 않는답니다. 이쪽 중안면, 음, 이쪽은 근육을 많이 강화시켜야겠죠? 그래야 얼굴 선도 무너지지 않고요. 예쁜 광대와 또 턱 라인을 가질 수 있답니다. 이런 거 나도 모르게 생기겠지만 음, 이런 습관은 좋지 않고요. 입꼬리를 살짝 들어올려서 이쪽 근육을 동그랗게 말아 올리는 느낌으로 음, 그렇게 표정 습관을 들이시면 팔자주름은 음, 안 생깁니다. 저는 몇십 년째 이쪽 옆으로 자도 팔자주름 없잖아요. 그쵸? 음, 옆으로 자면 물론 안 좋은 점도 굉장히 많죠. 옆으로 누워서 자면 어, 이쪽 눌리는 쪽에 어, 림프 순환을 방해해서요. 자는 동안 혈액순환도 많이 안 되고요. 또 노폐물 배출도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어, 붓기도 하고요. 또 저리기도 하고요. 하지만 어, 이렇게 잔다 그래서 어, 팔자주름이 생기는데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라는 점. 그동안 한쪽으로만 음식을 씹으셨다면 어, 의도적으로 노력을 하셔서 양쪽으로 다 씹어주시고요. 그리고 표정 습관, 입에서 힘 빼기, 턱에서 힘 빼기, 그리고 입꼬리 올려서 광대 라인 살려주고. 팔자주름 한번 생기면 이 선이 깊어지면 정말 나이 들어 보이거든요. 미리미리 어, 습관 고쳐주시고 심하신 분들도 지금부터 노력하시면 충분히 고칠 수 있답니다. 근육은 안 쓰면 퇴화되거든요. 노력하시면 어, 나쁜 근육이 점점 점점점 약해져서 팔자주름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예뻐지는 그날까지 화이팅!